광주 군공항과 민간공항 이전 문제를 놓고 광주시와 전라남도의 기싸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고속철도망 구축 토론회가 열리는 등 제주에서 육지를 연결하는 고속철도 건설 논의가 다시 시작됐습니다. 신축 아파트에서 매일 수백 톤의 지하수가 쏟아지면서 입주민들이 하수도 요금 폭탄을 맞았습니다. 지난 시즌 최하위권에 머물렀던 FC 목포가 올해는 돌풍을 기록하며 역대 최고의 성적으로 시즌을 마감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전라남도와 광주시가 광주 민간공항과 군공항 이전을 두고 계속 충돌하고 있습니다. 연달아 브리핑을 열고 서로 책임 공방만 하고 있습니다. 박정호 기자입니다.
갑작스런 광주시의 공항 문제 브리핑이 열린 것은 지난 15일. 김광진 광주시 문화경제부시장은 군공항과 민간공항 이전 문제를 논의하자며 사자협의체를 제안했습니다. 참여 주체는 광주시와 전라남도, 무안군과 함평군을 의미합니다.
양 시도지사 간의 만남을 요청드리며 그 만남에서 전라남도, 광주광역시, 함평군, 무안군의 사자 간 논의의 장을 마련하는 등.
하루 동안 침묵으로 일관하던 전라남도가 48시간 만에 답을 내놨습니다. 광주시가 제안한 사자회담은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광주 군공항 이전 문제를 조속하게 해결하기 위해선 광주시와 전남도, 무안군이 참여하는 3자 간 대화가 우선 선행돼야 한다는 겁니다. 광주시가 군공항 이전지로 실현 가능성이 없는 함평군에 계속 연연하는 것은 시간만 허비하고 소모적 갈등만 일으킬 뿐이라고 우려했습니다. 또 광주시가 무안군을 상대로 어떤 노력을 했는지 반문하고 싶다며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공항 이전 문제의 핵심 당사자인 광주시가 보다 적극적으로 무안군민 설득을 위한 노력에 나서주기를 바랍니다.
한편 광주시는 오늘 전라남도의 공항 입장 발표 2시간 만에 새로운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양자간, 3자간, 다자간 등 어떤 형식의 대화 테이블에도 즉각 임하겠다며 오히려 전라남도는 책임지고 11월 안에 3자 간 대화를 위한 논의의 테이블을 마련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기한까지 못 박으면서 더욱 전라남도를 압박하고 있는 상황. 전라남도가 어떤 답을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박종호입니다.
제주에서 육지를 연결하는 고속철도 건설 논의가 다시 시작됐습니다. 항공이나 선박의 잦은 결항을 극복할 대안이자 국가 균형 발전과 지방 소멸 위기에 전남 남부권의 이동권 보장 차원에서도 반드시 필요한 사업이라는 겁니다. 신광아 기자입니다.
올해 초 폭설과 강풍으로 제주도에 발이 묶인 관광객은 모두 3만여 명. 폭설과 태풍 등 자연재해로 제주도는 연평균 50일가량 고립됩니다. 잦은 결항을 극복할 대안으로 제주 고속철 논의가 시작된 것은 15년 전입니다. 지난 2011년 국토부가 3개 노선 6개 구상에 대한 타당성 평가를 실시했고 비용 대비 편익, 즉 BC는 최고 0.78이 나왔습니다. 2017년 전남도 조사에서는 임성역을 기준으로 할 때 비용 대비 편익 분석이 0.9로 높아졌습니다. 2021년 완도군이 실시한 완도 경유 노선에 대한 용역에서도 최대 0.87로 사업 타당성이 있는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제주도민의 여론이 해저 고속철보다는 신공항 건설로 바뀌면서 전남 제주 고속철도 논의는 더 이상 진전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오는 2025년 제5차 국가철도망 계획 수립을 앞두고 서울 제주 고속철도 건설 논의가 다시 시작됐습니다. 국회 윤재갑 의원실 주최로 열린 토론회에서는 기존 3개 용역 결과를 토대로 새로운 노선에 대한 제안도 이루어졌습니다. 쟁점은 무안공항을 경유하는 기존선을 활용하는 것과 광주 또는 나주역을 분기점으로 하는 방안으로 육지 구간과 해저 구간을 분리 착공하는 겁니다.
제주도 가기에서 한 15분 정도 차이가 납니다. 요걸 이제 비용 분석을 통해서 분석을 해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우회해가는 게 BC가 더 높은 걸로 나왔습니다.
서울 제주 고속철도 건설 비용은 최소 2조 4천억 원에서 최대 3조 7천억 원, 연간 이용객은 74만 명으로 추산돼 연간 1조 2천억 원의 비용 절감 효과가 있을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한 번에 한꺼번에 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지만 우선 광주 송정 나주에서 해남 완도까지 해놓고 제주는 이제 여기까지 성숙되면.
해남군과 완도군은 이번 토론회 결과를 기본 구상으로 중앙정부에 건의하고 우선 내년 전남도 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해 줄 것을 요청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
한 신축 아파트에 입주하는 시민들이 하수도 요금 폭탄을 맞았습니다. 아파트에서 매일 쏟아지고 있는 수백 톤의 지하수 때문인데요. 뾰족한 해법이 없어 당분간 요금 폭탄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천홍희 기자입니다.
지난 8월부터 입주를 시작한 광주의 한 아파트입니다. 새 아파트에 이사했다는 즐거움도 잠시, 주민들은 관리비에 청구된 하수도 요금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990여 세대 규모인 이 아파트의 이번 달 하수도 요금이 모두 1,700만 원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한 가구당 17,000원 수준으로 올해 광주 지역 월평균 가정용 하수도 요금 3,000원보다 6배 가까이 많습니다. 과거 미나리 밭이었던 이 아파트 부지에서 하루 800톤이 넘는 지하수가 나오고 있는데 이 지하수 대부분을 하수 처리장으로 보낼 수밖에 없다 보니 하수도 요금 폭탄을 맞게 된 겁니다. 이곳에는 보시는 것처럼 1분당 800리터의 물을 퍼올릴 수 있는 펌프가 2대 설치돼 있습니다. 이 아파트 7개 동에는 이런 펌프 36대를 설치해 지하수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지하수가 깨끗한 만큼 광주시의 하수도 요금 감면과 함께 지하수 활용 계획을 세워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검사에서 적합 판정을 다 받은 깨끗한 물입니다. 이 물들을 하수로 빼가지고 종말처리장까지 보내서 이 비용을 부과한다는 것 자체가 저희 입주민들은 이거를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하지만 광주시는 이 아파트에만 하수도 요금 감면 혜택을 주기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지하수가 하수 처리장으로 흘러가는 다른 아파트들도 그대로 요금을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수 처리를 함에 있어서 모든 비용은 우리 예산으로 다 수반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부과 징수를 해야 된다고.
이미 지하수 유출을 알고 있던 시공사 측은 하수도 요금이 부과될 줄 몰랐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면서도 지하수에 대한 하수도 요금 부과는 주민들과 광주시의 문제일 뿐 시공사 책임은 없다며 외면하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내년에 조례를 개정해 지하수를 다른 용도로 활용하면 하수도 요금 일부를 감면해준다는 조항을 만들겠다고 밝혔지만 많은 양의 지하수가 나오고 있어 주민들의 부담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천홍입니다.
전국적으로 지자체 전산망 장애가 발생한 가운데 목포 등 전남에서도 민원 업무가 마비됐습니다. 오늘 오전 10시부터 전산망 오류로 전국적으로 등초본 발급 등이 중단됐고 전남 지역 각 주민센터에서도 같은 문제로 인해 업무에 차질이 발생하면서 방문자들이 발길을 돌리는 등 불편이 이어졌습니다. 행정 전산망 장애로 일선 시군에서는 주민등록등본과 인감증명 등의 발급이 이루어지지 못했고 전남도에서는 정보 공개와 국민신문고 등의 서비스 이용이 제한됐습니다. 전남의 학급당 학생 수가 오는 2028년에는 초등학교가 20명 이하, 중학교는 27명 이하로 하향 조정됩니다. 전남교육청은 중기 학생 배치 계획을 발표하고 내년 읍지역 3학년, 면지역 5학년까지 학급당 학생 수를 20명으로 줄이는 것을 시작으로 오는 2028년까지 읍면 전체 초등학교 학급별 학생 수를 20명 이하로 줄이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중학교는 2024학년도 학생 수의 일시적 상승과 교육부 교원 정원 감축으로 인해 시지역 학급당 학생 수 감축을 유예하고 읍 지역만 학급당 28명으로 하향한 뒤 2028년엔 모든 중학교의 학급당 학생 수를 27명 이하로 감축합니다.
FC 목포가 올해 역대 최고의 성적을 거두며 K3 리그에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감독과 선수들이 한마음으로 뭉쳐 시즌 막바지까지 우승 경쟁을 벌였습니다. 최다운 앵커입니다.
지난 11일 파주에서 올해 K3 리그 마지막 경기가 열렸습니다. FC 목포와 파주시민축구단의 맞대결. FC 목포 공격수 김다원 선수가 헤딩슛으로 선제골이자 결승골을 넣었습니다. 결과는 1대0 FC 목포의 승리. FC 목포는 시즌 마지막 경기를 승리로 마무리 지으며 15승 8무 5패를 기록했습니다. 최종 순위는 16개 구단 가운데 2위, 역대 최고의 성적입니다. 지난 시즌 최하위권에 머물렀던 FC 목포가 올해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공격 축구로 팀 컬러를 바꾼 게 올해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는 원동력이 됐습니다. 올 시즌 FC 목포가 넣은 골은 모두 48골, 1위 화성FC보다 6골을 더 넣었습니다.
모든 팀 중에 최고 많은 득점을 해서 팬들이 좀 그래도 즐거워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팀의 공격력이 되살아나며 FC 목포 제갈재민 선수는 득점왕에 등극하기도 했습니다.
그냥 항상 경기장에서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 그냥 저에 대한 장점을 많이 살려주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많은 골을 넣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FC 목포는 전국체전에서 당초 목표했던 우승은 놓쳤지만 3위로 동메달을 따며 자존심을 지켰습니다.
저희가 좋은 성적으로 그래도 좀 체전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상위권으로 순위를 마칠 수 있었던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
예상을 뛰어넘는 성적표 앞에 다만 아쉬운 건 시민들의 관심입니다. 리그 평균 관중 수는 500명이지만 목포 국제축구센터를 찾은 관중 수는 300에서 400명에 그쳤습니다. 창단 이래 최고 성적을 거둔 FC 목포의 내년 활약도 기대합니다. 물론 지역민들의 뜨거운 응원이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 MBC 뉴스 최다운입니다.
전남 사회서비스원이 강성휘 제2대 원장 취임 1주년을 맞아 기념식 대신 봉사활동을 실시했습니다. 강성휘 원장과 임직원들은 오늘 목포 이랜드 노인복지관을 찾아 400여 명의 어르신들에게 점심을 배식했으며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연계할 수 있는 신규 사업을 적극 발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무안 YD 페스티벌이 남악중앙공원 일원에서 개막해 사흘 동안 열립니다. 올해 3회째를 맞는 무안 YD 페스티벌은 청년들에게 소통의 장을 제공하고 무안을 청년 문화 중심지로 만들기 위한 축제로 올해는 거리 퍼레이드와 인기 가수 공연, 댄스 경연과 먹거리, 다채로운 체험 행사들이 마련됐습니다.
해남 지역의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는 인근 지자체인 강진과 영암, 해남이 공동으로 주최하는 문화행사와 여행 프로그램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오늘 해남에서 열리는 심포지엄에서는 문화행사와 축제가 연중 이어지면서 여행 프로그램 등 관광 기반 확장으로 지방 소멸 시대 유동 인구 확대 방안에 대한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강진과 해남 영암군 문화관광재단은 최근 공모사업인 강해영 프로젝트를 공동 운영하면서 지역 문화관광산업 발전 전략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8시쯤 신안군 압해협의 한 선착장에 정박 중이던 소형 어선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주변에 있던 다른 선박들로 순식간에 번졌고 모두 11척의 어선이 불에 탔습니다. 해경은 선박 배터리가 합선돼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는 한편 불에 탄 채 바다로 떠내려간 것으로 추정되는 선박 7척을 찾고 있습니다. 2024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종료된 가운데 수능 부정행위와 관련해 광주 4명, 전남 1명 등 모두 5명이 적발돼 0점 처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유형별 부정행위를 보면 전남은 전자시계 미제출이, 광주에서는 휴대전화 미제출과 종료 종 이후 답안지 작성 등입니다. 교육당국은 부정행위로 적발된 수험생은 고의성 여부 등을 조사한 뒤 규정에 따라 0점 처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남 도립미술관이 오는 26일까지 수능 수험생들에게 무료 입장 혜택을 제공합니다. 현재 도립미술관에서는 금속과 미러볼 등 다양한 재료와 기법을 선보이는 황영성 초대전, 우주가족 이야기 등이 열리고 있으며 본인 명의의 수험표를 지참하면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무안군과 완도군 등 전남 5개 지역에 농기계 임대사업소 또는 분소가 새로 들어섭니다. 전라남도는 농림축산식품부에 2024년 농기계 임대사업비를 전국에서 가장 많은 149억 원을 확보함에 따라 이들 지역에 개수당 9억 원을 들여 농기계 임대사업소를 설치합니다. 또 임대사업소에 비치된 노후 농기계 대체 사업도 실시하는데 무안군에는 전남에서 처음으로 자율주행 트랙터가 공급될 예정입니다.